오늘은 내곡밸리 페스티벌이 있는 날. 이 행사에서 성악 발표를 하게 되는 행운이 주어졌다. 성악장 김효순 교수님의 탁월하신 지도 덕분에 이루어진 일이다. 우리는 복장을 맞추고 함께 인증샷을 남겼다. 악보를 정비하고 인터뷰도 하고.
성악 커뮤니티에서 가곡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닷가에서와 사공의 노래를 부를 거예요. 예쁘게 봐주세요.
무대에서 우리는 단전에서 나오는 힘을 느끼며 한 목소리를 만들었다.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했음이 느껴진다. 지켜보던 관중의 반응에서도 그리고 전성수 서초구청장님의 말씀에서도 전해진다.
소리 하나하나는 낼 수 있지만 소리와 소리가 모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 정말 우리 가곡 중창단 여러분들께 제가 들어와서 너무너무 기분 좋아서 저도 모르게 막 앵콜이 나왔는데요.
한마음 한뜻의 하모니는 감동을 선물했다. 짧은 시간의 만남이어서 더욱 그러한 것 같다. 이어서 우리는 뷰티풀 데이의 연주 공연과 트롯 가수 하동근의 무대를 보게 되었다.
혼자 왔나요? 오늘 지금 시간 오늘 순간이 돌아오지 않을 거야. 지금 이 순간을 함께 즐겨보자.
하동근 가수는 6곡의 노래를 신나고 즐겁게 최선을 다해 부르는 모습이 참 멋있어 보였다. 왠지 좋은 마음도 엿보여서인지 앞으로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이 절로 생긴다. 지금 이 순간에 열정을 다하는 모습에게 보내는 마음의 선물 같다. 새로운 경험과 즐거운 시간, 참으로 감사한 하루였다.